안녕하세요. SR스튜디오 장실장티비의 장실장입니다. 오늘은 포토그래퍼 무료로 홍보하는 법 TOP ten 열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초보 포토그래퍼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홍보 방법이에요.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블로그. 블로그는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등 여러 블로그들이 있습니다. 블로그는 블로그를 통해서 나의 서비스를 잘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왜 블로그를 일 번에 두었냐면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네이버에서 제일 많이 검색을 하게 되는데, 검색을 했을 때 네이버에서는 블로그에 있는 컨텐츠들을 가장 잘 밀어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를 시작해서 꾸준히 글을 어, 써 가신다면 많은 서비스를 검색하게 될 때 여러분들의 블로그가 노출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나기 때문에 첫 번째로 블로그를 썼습니다. 저희 에스알 스튜디오도 이렇게 제품 촬영에 관련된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블로그는 지금은 매일은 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시간 날 때마다 콘텐츠들을 올려서 많은 이웃들에게 좋은 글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는 첫 번째로 가장 홍보하기 좋은 수단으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은 요즘 가장 핫, 핫하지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은 꼭 하셔야 합니다. 인스타그램도 하루에 컨텐츠 하나씩, 하루에 사진 한 장씩 올리면서 글들을 써나가시면 이게 본인의 포트폴리오가 될 수도 있고 서비스를 소개, 소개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촬영하는 작가님들을 찾고 있기도 해요. 예를 들면 제품 사진 촬영, 제품 사진 촬영을 검색해 보면은 제품 사진 촬영한 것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 중에서 제가 올렸었던 그런 사진들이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 사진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이 전화를 저에게 주셔요. 그래서 그 전화를 통해서 또 새로운 일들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은 꼭 하셔야 하고 태그, 인스타그램 하시면서 태그 관리는 잘 해주셔야 해요. 내가 만약에 제품 사진을 찍는데 내 태그에다가 웨딩 사진, 웨딩 사진이라고 이렇게 올리면 검색이 딱 됐는데 관, 관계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고객들이 별로 안 좋아하겠죠. 웨딩 사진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음, 많은 사람들이 보시고 자기가 선호하는 스타일의 작가님들과 함께 작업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도 꼭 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재능마켓입니다. 요즘에 재능마켓 관련된 플랫폼들이 많이 나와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들을 가지고 마켓을 통해서 판매를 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저희도 사진 촬영, 그러니까 제품 사진 촬영에 관련된 재능을 재능마켓에 올려놓고 서비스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는 저희는 이제 크몽인데요. 재능마켓 중에서 가장 큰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크몽에서 저희가 이렇게 제품 촬영에 관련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큰, 크몽 말고 다른 어, 재능마켓 중에서는 오투잡도 있고요. 오투잡이라는 이제 플랫폼이 있고, 그 다음에 재능 아지트라는 플랫폼도 있고요. 뭐 그리고 재능넷, 뭐 재능 뭐 도깨비 뭐 등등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우선 크몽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서비스들은 천천히 서비스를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네이버 모두. 네이버 관련된 부분들은 꼭 진행하셔야 하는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검색하실 때 네이버를 많이 선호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네이버에 관련된 서비스는 꼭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모두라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모두는 매장이 있는 모든 사업장에 어, 무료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온라인 매장 컨셉의 홈페이지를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무료고 모두에서 홈페이지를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서비스에 관련된 이제 내용들이고 서비스 요금이라든지 지도라든지 뭐 이제 스토어 그리고 이미지 갤러리 등을 쉽게 어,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네이버 지도입니다. 어, 네이버 지도는 사업장이 있으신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는데요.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근처에 주변 이제 인근 지역에서 서비스를 검색해 보시고 스튜디오를 검색해 보시고 저희 어, 에스알 스튜디오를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전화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보시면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저희 어, 자세히 나타나져 있습니다. 여기에요. 저희 스튜디오입니다. 여섯 번째, 카카오 지도. 카카오 지도는 카카오 지도, 카카오 내비, 카카오 맵 등 한번 등록해 놓으면 여러 서비스에서 어, 여러분들의 사업장을 확인할 수 있는 지도입니다. 그래도 그래서 네이버 지도처럼 한번 등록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주변에 계신 많은 분들에게 어, 사업장을 잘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다음 네이버 티비. 어, 제가 이제 제품 촬영을 시작할, 시작하고 나서 어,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방법들을 연구해 보다가 티비에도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 영상이 별거는 아니고 제가 촬영했던 사진들을 쭉 모아가지고 어, 배경음악을 깔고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어, 블로그에 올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검색, 에스알 스튜디오를 검색했을 때 뭐 이렇게 검색이 되는 것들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보시면 어, 뭐 배경음악이 있는데 검색해 보면 디알엠 프리 음악을 다운로드 받아서 제가 사진 어, 이 알씨로 동영상을 만들었는데 음악을 깔아주고 사진들을 쭉 붙여놨더니 알씨가 그냥 영상을 만들어 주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바로 블로그에 올리는데 다른 데다 저장하지 않고 네이버의 블로그에 저장을 하니까 이렇게 네이버에서 확인이 되고, 이렇게 영상을 하나 만들어 두면 또 다른 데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영상을 하나 어, 어렵지 않게 만들어서 제작을 해 두시면 쓸모가 있습니다. 그 만들어 두었던 영상을 제가 유튜브에도 올렸어요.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한 번만 쓰는 게 아니라 뭐 네이버 티비, 어, 유튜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카카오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카카오티비에도 올려보시면 이렇게 자기 서비스를, 본인의 서비스를 홍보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SR스튜디오를 검색하니까 제품 사진 촬영했었던 내용들이 나오는 유튜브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장실장 티비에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 이것들이 쌓여가다 보면 나의 서비스, 본인의 서비스를 홍보하는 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에스엘알 클럽. 에스엘알 클럽은 정말 생긴 지 정말 오래된 클럽인데 제가 진짜 삼오공 디 시절부터 어, 가입해 두었던 이제 클럽이거든요. 보기도 하고 구인구직에서 뭐 지금 최근 금방 금방도 이제 관련된 내용들이 올라와 있는데 수원 돌잔치 오월 이십삼일 이번 주 이번 주네요. 이번 주 토요일 수원 돌잔치 영상 촬영 가능한 작가님 구합니다. 부산 세미나 영상, 영상 촬영 구인합니다. 서브스냅 작가님 구함, 구인합니다. 이렇게 막 나오거든요. 제일 활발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자주 들어오셔서 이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다음은 네이버 카페. 어, 네이버 카페도 저도 우연히 알게 되었는데 셀러오션이라는 곳이 있어요. 셀러오션 카페에 들어가 보면 창업 관련된 카페이고 진짜 오십일만 명 정도가 회원이세요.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창업, 창업 관련된 분, 요즘에 뭐 와디즈라든지 또 아니면 뭐 청, 청년 상인 모집, 아니면 조, 오월, 오월에 이제 세무신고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 관련된 부분, 또 중국 배송 관련된 부분, 그리고 뭐 동대문 남대문 사입, 뭐 택배 물류 관련된 부분, 웹디오, 포토오션 부분. 보통 이제 쇼핑몰 한, 하려고 하시면은 촬영에 관련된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촬영 대행 의뢰하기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클릭하시면 촬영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셀러오션이라는 카페를 우연히 알게 되었지만 이런 창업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쇼핑몰이라든지 그런 카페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어, 들어가셔서 자기 소개를 하시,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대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직접 연락을 하셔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 가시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열 가지, 음, 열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죠. 근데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제가 설명해 드린 것 같아요. 어, 무료잖아요. 그쵸? 기본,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진행해 주시는 게 나를 홍보하는 방법으로, 어, 내가 가만히 있으면 누가 나를 알아봐 주지 않고 나에게 어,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어, 나를 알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취해서 나를 홍보하는 게, 본인을 홍보하고 나의 서비스를 홍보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기초적인 열 가지를 안내 드렸는데요. 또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방법으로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초보, 초보 포토그래퍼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홍보 방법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